마지막입니다. 삼십구 번. 책 하나도 없으셔도 됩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강의를 할 겁니다. 또 유권 해석이 새로 나오면 나오겠죠. 연말 삼월 말 전에도 또 이런 시간을 만들어서 어, 이천이십일 년 결산 마감하기 전에 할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요, 이런 거. 자, 일로 오시고요. 이 사례는 뭐냐면, 이 사례는 자, 회사가 봐요. 이천십칠 년에 상시 근로자 수가, 그렇죠? 자, 아까도 했죠? 청년하고요. 청년 등 외로 갈라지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천십칠 년에는 청년이 열이고 상시 근로자가 스물이었다고 칠게요. 그럼 전체가 서른 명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천십팔 년에 어떻게 됐나 볼래요, 여러분요? 그죠? 자, 그러면 청년은, 청년은요, 열네 명이 됐어요. 그런데 청년 외는 열, 열여덟이에요. 그럼 전체는 삼십이죠. 요게 고용증대세액공제는 이천십팔 년부터 처음 나온 제도인데 상시 근로자가 늘었죠. 요게 첫 번째 요건에 늘었으면 두 번째는 청년이 늘었나 줄었나를 보세요. 또 늘었고요. 청년 외에는 줄어들었죠. 그럼 이게 몇 명이 늘었어요? 청년이 는 거는 네 명이고 청년 외가 감소한 건 둘이에요. 그러면 이게 조특법 이십구 조의 이 칠 조문에서 이렇게 돼 있었죠. 청년이 늘어나는데 우린 보통 기본으로 아이파라서 중소기업이고 수도권 아니다. 그러면 이게 보통 천백이에요. 천백만 원을 대고 어, 청년 등 외라면 사람이 혹시 늘었더라면 이건 칠백만 원의 공제가 돼요. 그런데 전체 상시 근로자는 늘었지만, 늘었지만 청년은 늘었고 청년 외는 줄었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게 돼 있어요? 이 둘을 netting하면, 자 봐요. 청년이 넷이 늘었지만 전체 상시 근로자가 는 건 둘이죠. 둘이니까 법조문에 청년이 늘었지만 늘어난 거는 전체 상시 근로자가 늘어난 거를 한도로 한다. 그래서 요 마이너스니까 당연히 세액공제는 안 되고 요게 넷이지만 넷이 아니라 둘에 대해서 이천이백의 세액공제를 받아라. 요건 이천십구도 그랬고요. 그런데 문제가 이 법이 나올 때 이천십팔 십구에는요, 그냥 법조문에 청년이 늘어나면 늘어나는 거에 요거, 청년 등 외가 늘어나면 늘어나는 거에 이거라고 돼 있고, 요들을 netting해서 상시 근로자가 늘어난 거를 한도로 한다라는 요 규정은 여러분 이천십구 년 연말 세법 개정에 들어갔고요. 요 개정된 조문은 당연히 부칙에 따라 이천이십 년 사업연도부터 적용한다라고 돼 있어요. 다만 기재부의 육, 저기 개정세법 책에 보면 당연한 거 아니야? 넷이 늘어나고 둘이 줄으면 둘만, 전체가 둘 늘어나니까 둘에 대해서만 세액공제를 받아야 되는 거를 명확하게 한 거야 라고 개정세법에 써 있는데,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뭐죠? 죽이죠? 이런 게 통용되지 않습니다. 통용되지 않아요. 법대로 가면 요게 이천이십 년부터 netting이다. 그러니까 이천십팔에는 얘가 줄어들면 얘는 안 하고 얘는 넷이 느니까 얘는 사천사백을 받아야 된다. 이 해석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천십팔과 이천십구 년 요 이 년에는 이 년에는 하나가 늘고 하나가 줄어서 전체는 늘어도 netting하라는 조문은 이천이십 년부터 적용하게 법이 돼 있으니까 이천십팔과 십구 년의 고용증대세액공제는 한쪽이 늘고 한쪽이 줄면 준 거는 빼고 늘어나는 거에 그냥 요 금액을 때려서 전액 받아라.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이천이백을 받으면 이것들을 전부 다 경정 청구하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천십구 년이 사람이 계속 늘면 아시잖아. 십팔, 십구, 이천이십 요렇게 삼 년이죠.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죠. 혹시 요 삼 년을 다 공제받았는데 이천이백을 받았으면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천이십 삼 년 거니까 이천이백 걸 전부 다 지금 경정으로 받고요. 이천십구 년에도 또 늘었는데 또 한쪽은 늘고 한쪽이 줄었다. 또는 얘가 줄고 얘가 늘었다. 그래도 늘어난 거에 전액 이천십구 년이면 이천이십 올해까지죠. 그럼 이게 지금 경정이 몇 개냐고요. 사람이 계속 늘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돼 있었으면 지금 시점에서 십팔 년 거를 십구, 이십 해서 삼 개 년도치, 이천십구 년 거도 안 받으셨을 테니까 십구, 이십 년, 이천이십 올해는 받으시면 되니까 장장 이렇게 한쪽이 플러스고 한쪽이 마이너스고 계속 상시 근로자가 늘어났으면 오 개 년도치 경정이에요.
근데 이게 문제는 저도 여러 군데 확인해 봤습니다만 여러분 이걸 지금 우리 국세청 과세관청이 전액 다 환급을 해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미 세무사회에서 일선 세무사님에게 이미 안내가 다 나갔어요. 해서 아마 일선 세무서에 어마어마한 경정이 들어가는 모양입니다. 최장 오 년치 경정이 됩니다. 오 년치가 경정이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이거 경정하셔야죠. 안 나오시면 이건 논리로 접근하셔서 개정이 된 건 이천이십이다, 이천십팔, 십구는 당연히 플러스된 총액으로 공제, 아마 아, 거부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냥 다 환급이 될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와, 그렇죠? 요게 삼십구 번입니다. 그러니까 삼십구 번은 어떤 유권 해석이나 결정 사례나 판례가 아닙니다. 지금 이런 해석이 너무 많고 또 이미 이렇게 실무적으로 환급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서. 아셨죠? 자, 삼십구 번까지 유권 해석 판례를 마감합니다. 마감하고 또 보시는 분들 혹시 제가 이 강의 녹화하고 이제 저 밥 먹으러 갔다가 다시 저는 또 와서요. 고용증대세액공제를 제가 어마어마하게 정리를 했죠. 세네 시간 동안 고용증대세액공제를 완벽 정리라는 이유로 특강을 할 겁니다. 온라인에 바로 올라갈 거예요. 이건 무조건 연간회원이 아닌 분들도 전부 다 보실 수 있게 제가 했습니다만 다 보셔서 워낙 민감하니까 고용증대, 이 고용증대 강의도 또 추가로 다 들으시길 바랍니다. 빨리 새로운 유권해석 판례로 또 여러 번 뵙겠습니다. 건강하게 이천이십일 년 결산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